절대 권력에 굴하지 않는, 굴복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죠.
이재명 대표는 성남시장 시절이나 경기지사 시절부터 좀 잘 아셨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.
그 전부터 알죠.
아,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?
20대 때부터 저도 이제 성남에서 뭐 재야운동, 시민운동 청년 시절부터 했었고, 또 이재명 대표께서는 바로 젊은 날 성남에서 변호사 개업을 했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잘 알고 지냅니다.
네. 네. 이재명 어떤 사람인가요? 궁금한 사람들이 많은데.
제가 지금 횟수로 보니까 한 36년쯤 된 것 같아요. 강인한 사람입니다.
강인하다.
강인한 사람입니다. 의지가 아주 강인한 사람인데, 근데 이제 우리가 뭐 술자리도 자주 하고 했었는데 또 일상생활에서는 되게 유쾌하고 명랑한 사람이기도 해요.
네. 네.
근데 가장 이제 제가 이재명 대표하고 오랜 인연 속에서 이렇게 보면은 절대 권력에 굴하지 않는, 굴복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죠.
네.
네.